할렐루야. 오월 십사일 화요일 돌아보는 시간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 날씨가 참 좋았습니다. 꽃도 아름답게 피었고 또 햇볕도 따뜻했습니다. 이제는 따뜻하다는 표현보다는 어, 더워진다는 표현이 어울릴 듯한 그러한 하루였습니다. 오늘 하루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이 시간 함께 올려보시겠습니다. 아울러서 고백해야 할 잘못이 있다면 또 긍휼의 주님께 아뢰어보시기 바랍니다. 돌아보는 이 시간 화요일의 주제는 교제입니다. 우리 매일 사도행전 말씀을 아침마다 묵상을 하고 계신데요. 이 사도행전에서 신앙을 고백한 사람들은 빠르게 하나의 그룹으로 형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전 성도들이 함께 모이는 예배가 있었고 또 각 가정에서 모이는 그룹 공동체의 모습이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생활 모습에 대해 사도행전 이 장과 사 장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사십이 절에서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힘쓰다는 기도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가르침을 받고 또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고 기도하는 이 네 가지를 다 힘써 지켰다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힘써 지켰던 신앙생활의 네 가지 모습, 그중 한 가지가 서로 나누는 교제입니다. 교제를 뜻하는 헬라어 코이노니아는 공통적인 또는 공유하다라는 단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유월절 만찬에서는 분배 또는 나눠주다라는 의미와 더불어 만찬을 나누는 사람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 공동체 생활에 참여한 동료들을 일컫는 그러한 뜻이기도 합니다. 당시 교제는 친목을 도모하는 정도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코이노니아, 즉 교제는 구제 또 구호 사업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말씀에서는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준다라고 말씀합니다. 소유를 공유함은 가난한 성도를 돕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당시 교제의 의미이며 이것이 가능한 것은 성령으로 이루어진 공동체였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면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또한 교회와 목회자와의 연합을 위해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가정과 직장에서 하나됨을 이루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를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이 시간 주님과 깊은 사랑의 교제를 나누시며 평안함으로 내일 새로운 하루를 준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가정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루를 지켜주시며 이 시간까지 인도해 주신 주님, 우리의 삶에서 잃어버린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만은 결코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고 주님 안에 교제하며 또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말씀을 따라 주님과 온전히 하나 되어 동행하며 또한 주님과 연결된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한 몸이 되어 세워나가는 그러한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 중심에는 주님이 계셔서 주님을 중심으로 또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 모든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이 밤도 주님의 평안과 또 쉼의 안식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들을 또 회복시키는 능력의 주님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